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석가탄신일 연휴는 잘 쉬셨을까요? 자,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런 휴일에도 돈을 벌 수 있는 이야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월 십삼일 오후 네 시경 실시간 정보방과 제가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렸던 폴리메시고요. 자, 타점 잡아드린 지 단 오십 분 만에 바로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폴리메시 신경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러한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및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도읽남 정보방에서 자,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휴일에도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엠블 가지고 왔고요. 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에도 폭발적인 수익 챙겨갈 수 있는데요. 자, 오월 삼일날 제가 이 아래쪽 매물대에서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떠먹여드렸죠. 이번에도 한 번 더 수익 떠먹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집중해서 따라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이 엠블 같은 경우에는 미리 그어드린 이 칠 점 칠 원 그리고 십 원 이 단기 주요 매물대 안쪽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 전고점인 십이 원 부근에서 큰 폭으로 가격이 빠졌음에도 이 정확하게 연두색 백이십일 선과 칠 점 칠 원 그리고 이백일 선에서 기가 막힌 지지에 성공을 해주었어요. 자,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 보이시죠? 그리고 단기 주요 매물대에서의 지지, 그리고 아래쪽 나와 있는 이백일 선의 지지 체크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 이렇게 큰 음봉 캔들이 나왔을 때 빠져나간 거래량 지금 보이시나요? 빠져나간 거래량 없습니다. 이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었던 거예요. 자, 더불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칠 점 칠 원에서의 수많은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타점을 잡아드렸던 대로 십 원대까지의 반등이 차츰차츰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오월달 들어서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조금씩 꾸준하게 쌓여 들어와주고 있어요. 자, 이로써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의 자리에서 한 번 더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에는 자, 다음 주요 매물대인 십 원까지 단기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 거예요. 자, 더불어서 이 삼월달부터 쌓여 들어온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소화를 하게 될 경우에는 자, 다음 주요 매물대인 십 원을 넘어서 전고점 십이 원 우습게 넘겨줄 거고요. 그 다음 매물대인 이십 원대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자, 매순간 철저한 분석과 관점을 투자한 결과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 편하게 고정 댓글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은 엠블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도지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